안녕하세요. 잔잔한 경제TV의 잔입니다. 오늘은 6월 20일 2021년 일요일입니다. 6월 셋째 주 천연가스 선물시장 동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천연가스 차트인데요. 월요일날 6월 14일날 TETCO 파이프라인으로 인해서 천연가스 선물 가격이 폭등을 하죠. 이 정도면 폭등 수준이고, 그리고 볼륨도 약간 서지를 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정도 거래가 되다가 화요일날 가격이 곧바로 하락을 하죠. 그리고 목요일날 소폭으로 하락을 하고, 그러다 다시 예전과 똑같이 박스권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천연가스 가격 변동 한 달치인데요. 현재 5월 중순부터 현재까지 계속 상승하는 추세를 보였고, 제가 이 가격 상승한 것은 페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는 뒤에 슬라이드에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 설명에 들어가기 전에 엘브리지라는 컴퍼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회사는 캐나다 캘거리에 본사가 있는 회사로서 캐나다와 미국 지역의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는 회사고요. 원유, 천연가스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회사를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6월 14일 월요일 날 파이프라인에 문제가 생겼다는 게 발표가 된 거는 6월 10일 목요일이었지만, 이제 선물 가격에 영향을 주기 시작한 거는 이제 6월 14일이죠. 이 텍사스 이스턴 트랜스미션 TETCO 파이프라인은 이제 미시시피에서, 그러니까 텍사스에서 미시시피 그리고 펜실베니아까지 이제 그 파이프라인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파이프라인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가 지금 여기 있는 엘브리지, ticker는 ENB고요. 현재 이번 주 가격이 이제 차트가 보이는데, 여기 지금 월요일 날, 화요일 날, 수요일 날, 그리고 이제 연방 연준의 그 발표로 그리고 다른 이유로 인해서 이제 감소를 하고 있지만, 현재 이 시점에서 천연가스가 상승을 했을 때 엘브리지 회사의 주가는 오히려 하락하지 않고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그 LNG 그 가격이 6월 14일 날 큰 폭으로 상승했던 거는 결국 일회성 LNG 선물 가격 폭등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장기적으로 가격에 큰 영향을 미칠 걸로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다시 하락을 했고, 그리고 박스권으로 돌아갔다고 보시면 되실 겁니다. 물론 엘브리지에서 만약에 이 TETCO 파이프라인으로 인해서 현금 흐름이 굉장히 타격을 받는다면 오히려 그 2월달 그 겨울철 한파로 인해서 그 유리로 인해서 그 발전소 에너지 회사들이, 그러니까 전력 회사들이 크게 하락한 거랑 그렇게 그런 일이 벌어져야 되는데 그러진 않고요. 지금 장기적으로 가격에 큰 영향을 주지 않기 때문에 주가는 뭐 그다지 크게 변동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안정성 문제로 인해서 이슈가 되고 있죠. 압력을 20% 이렇게 그쪽으로 낮췄으니까. 하지만 라우팅을 바꾸거나 이제 보수하고 수리하고 기타 문제로 해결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생산지에서 소비지까지 안전하게 물량을 공급해주면 그것으로 이제 이 주가가 영향을 받겠죠. 그리고 하지만 주의 상황이 있다면 같은 파이프라인이 지금 같은 이슈로 계속 반복이 된다면 천연가스 선물과 현물 가격에 분명히 영향을 줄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공급이 빠듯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예, 그러면 왜 비수기에 가격이 계속 상승하나? 그리고 왜 현재 3불 초반 박스권에서 계속 거래되나? 예, 그러면 약간 그 지난주와 영상이 좀 슬라이드가 비슷하긴 한데 약간 좀 업데이트를 했고요. 이제 생산 감소로 이제 공급이 빠듯한 상태입니다. 현재 뭐 제가 원유 생산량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그런 말도 말씀드렸죠. 14만 1,400만 배럴에서 1,200만 배럴로 감소했다는 거. 그리고 또한 이제 셰일 회사들이 이제 그 경제성을 이제 더 중요로 여기기 때문에 원유 가격이 상승을 하더라도 천연가스 가격 생산을 늘릴 수도 없다. 원유 생산을 늘릴 수 없다. 그리고 현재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지금 생산 감소가 천연가스가 감소를 했습니다. 자체로 놓고 봐도. 그리고 이제 공급 차질 우려 올라갔죠. 페코 사태로 인해서. 그리고 이거는 뭐 물류죠. 그리고 공급이 빠듯한 상태에서 이제 물류까지 문제가 되면 가격이 더 상승할 수 있는 거고, 현재 미국 외에도 유럽과 아시아 또 멕시코가 있죠. 유럽과 아시아는 주로 LNG를 수출하고 멕시코 같은 경우는 파이프라인으로 수출하죠. 이 수출이 계속 증가를 하고 있고요. 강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 국내 사정을 보면 냉방 수요가 지금 cooling demand 65도 밑이냐 아래인데, 여름하고 겨울은 좀 다른 게 겨울 같은 경우는 주관적으로 65도를 맞춰 놓습니다. 하지만 여름 같은 경우는 이건 개인적인 차이기 때문에 훨씬 더 수요량이 많이 증가될 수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현재 주입량이 16 billion cubic feet per day 혹은 160억 cubic feet per day인데 이게 예상치보다도 못하고 작년치 대비해도 못합니다. 현재 예상치였던 것은 640억 혹은 760억 cubic feet가 증가하였는 건데 그거의 4분의 1도 안 되는 수치가 지금 나왔고 5년 작년하고 비교했을 때도 무려 700억 cubic feet가 차이가 나죠. 그리고 현재 가격이 계속 이런 상황에서 소폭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유지가 지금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10센트씩 계속 올라가고 있고요. 하지만 이제 하방 압력은 커진 상태입니다. 이제 올라갔으니까 내려와야 되는데 현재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가격이 하락을 못하고 계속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고, 또 이제 6월 말까지 이제 미국에서 남부, 중부, 남부죠. 남부랑 중남부 지역, 그리고 기타 지역에서 90도에서 화씨로 그리고 120도 더운 날씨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6월은 전체적으로 냉방 수요가 증가되고 있고요. 서부에서 맨 처음에 동부였고 서부였고 그리고 남부, 그리고 이제 미국 지역 전체에서 산발적으로 이제 온도가 증가된다고 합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일기예보였고 현재 동부, 서부, 남부로 더위가 계속 진행되는 것은 현재 이제 있었던 일이고, 이번 주 동부 그리고 그 외 지역 중서부도 이제 영향권에 올 수 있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지금 미국 지역별 날씨의 차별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동부 같은 경우는 텍사스랑 다르기 때문에 같은 온도라도 습도의 차이로 인해서 더 더운 그런 면이 있습니다. 예, 그럼 재고 예상치와 실제 발표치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는 NGI에서 이제 740억 cubic feet 증가로 지금 생각을 했는데 현재 보시면 실제로는 160억 cubic feet입니다. 현재 제가 여기 화살표를 좀 해놓은 게 지금 Pacific이면 서부죠. 서부에서 40 billion cubic feet, 400억 cubic feet가 감소한 걸로 돼 있고, 그래서 재고가 감소를 했습니다. 왜 이 재고가 감소했다는 것은 제가 그 뒤 슬라이드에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현재 요거를 적용한 다음에 수치는 이 정도로 소폭 상승을 했고, 그리고 East도, 그리고 Midwest 중부, Mountain, 그리고 텍사스 같은 경우도 소폭 상승을 했습니다. 예, 그럼 미국 천연가스 저장량을 보겠습니다. 현재 5월 27일 발표된 이후 현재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애널리스트랑 실제 발표치랑 늘 거의 다르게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저번 주는 굉장히 정확하게 예측을 하셔가지고 굉장히 제가 의구심을 품었는데, 역시 이번 주 역시 예상을 뒤엎고 실제로 160억 billion, 160억 cubic feet로 증가가 됐습니다. 이런 수치는 이제 재고치 상황을 보면 이게 classification이라는 이유로 인해서 재고가 400억의 억 cubic feet가 그냥 하락을 한 거죠. 이게 제가 제 reclassification에 대해 설명을 간단히 드리자면, 이제 칸이 없네요. 이제 working gas와 그다음에 쿠션 가스가 있는데, working gas를 쿠션 가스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reclassification이 된 거고, 그로 인해서 400억 cubic feet가 감소를 한 겁니다. Working gas는 무엇이냐고 하면 이제 가스 공급을 위해서 이제 계속 순환되는 가스고요. 쿠션 가스는 이제 쉽게 말해서 working gas를 위한 가스인데 순환되지 않는 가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시장에 공급하기 위한 공급용 가스. 쿠션은 시장에 공급이 안 되는 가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결국은 쿠션 가스는 working gas를 위해서 존재하고, working gas에서 쿠션 가스로 전환됐다는 거는 그냥 저장고에 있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요거는 순환되는 거고 순환가스, 요거는 순환이 되지 않는 가스, 예비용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로 인해서 이렇게 훅 떨어지게 됐습니다. 결국은 지금 저장량이 지금 패턴이 굉장히 불규칙하고 자꾸 어떻게든 이게 상방으로 좀 보내고 끌라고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요. 현재 5월 말 세 자리 증가 이후 계속 가격이 보합이 된 상태고 조금씩 올라가고, 그리고 6월 초에 두 자리 숫자로 증가로 가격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6월 중순 현재죠. 파이프라인 문제로 반짝 상승하다 다시 하락하고 보합 박스권으로 다시 되돌아갔고, 그리고 현재 저장량 증가량이 대폭 감소, 그리고 가격이 보합 상태다. 그리고 3월 25일부터 지금 5월 중순까지 굉장히 작년에 비해서 밑도는 증가치, 그리고 계속 생산량 감소와 수출은 증가되고, 그리고 cooling demand는 상승한다. 그리고 6월부터 재고 증가세가 감소, 그래서 그로 인해서 수급이 빠듯한 상태에서 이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예, 그럼 천연가스는 이제 이게 지금 한 두 달째 지금 끌고 있죠. 이게 서머 랠리로 갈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영상에서는 이건 다루지 않고요. 그냥 이런 가능성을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다는 거를 지금 알려드리는 거고요. 가격 상승 요인은 이제 미국이 생산량이 감소했죠. 미국의 생산량이 92 billion에서 90 billion으로 감소를 했어요. Per day고, 그리고 6월이 여름 시작이 되어서 지금 굉장히 서부, 남부, 지금 동부 순으로 지금 더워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이렇게 편차가 좀 있습니다. 어떤 한 주는 남부에서 덥고 어떤 한 주는 서부에서 덥고 그런 식이고요. 만약에 미국 전 지역이 한 주 동안 내내 더워지거나 2주 이상 더워진다면 뭐 서머 랠리 불가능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 LNG, NG 수출이 호조가 되고 있어서 가격을 지탱해주고 있고, 현재 지금 분위기가 날씨는 더워진다 진다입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미디어에서는 지금 덜 다루고 있지만 TETCO로 인해서 공급 차질까지 벌어지면 2월 달에 벌어졌던 그런 상황이 다시 재현이 될 수 있는 상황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물론 그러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안 좋겠지만 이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걸 잘 활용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가격 하락 요인은 지금 계절적으로 비수기고 이제 하락을 해야 된다. 겨울은 다 끝났고 여름이 이제 오긴 하지만 이제 전력 수요는 이제 지금 천연가스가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대체재에 비해서 가격 경쟁력이 떨어진다. 그리고 현재 가격은 작년 6월 25일 2022년 최저 가격 이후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다. 지금 6월 25일부터 계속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는 2018년 이후 최대치고, 그리고 2019년 1월부터 현재까지 상승을 하고 있다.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좀 떨어져야 된다. 그리고 미국 가스 및 LNG 수출이, 그러니까 생산이죠. 가스 생산. 그리고 이제 생산이지만 이제 수요가 감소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일기가 틀릴 때, 그리고 언제까지나 LNG 수출이 장기화적으로 증가할 수는 없다. 왜냐면 유럽이 러시아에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석탄을 쓸 수도 있고, 물론 좀 현실감이 좀 떨어지지만, 그리고 재고치를 5년 수준으로 평균으로 맞춰둔 다음에 이제 상황을 보면서 <coughs> 죄송합니다. 상황을 봐가면서 이제 수입을 다시 하겠죠. 그리고 가격 경쟁력. 현재는 5월달, 6월달 박스권에서 조금씩 10센트, 15센트, 20센트 순으로 지금 이동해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럼 지역별 저장과 헨리허브 현물 가격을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 보시면 서부에서 지금 이게 계속 문제가 되고 있죠. 이게 또 다른 지역에서까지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요거는 장부상의 기록 방식이 지금 바뀌어가지고 지금 저장량이 지금 하락한 거고요. 여기 보면 reclassification이라고 적혀 있죠. 그리고 다른 지역에서는 그냥 소폭으로 그냥 증가를 했습니다. 뭐 큰 수치는 아니고. 그리고 이제 허브는 헨리허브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올라갔다 이제 수요일 날 가격이 하락을 했고요. 현재. 그리고 뉴욕 같은 경우도 이제 헨리허브는 이제 선물이고, 이건 이제 현물 가격이고, 현재 현물 상황에서 지금 가격이 올랐다 답보 상태고, 그리고 시카고 역시 비슷한 상황, 좀 더워졌다 안 떨어졌다, 더우면 올라가고 좀 덜 더우면 하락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예, 그럼 미국 LNG 저장량과 수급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역시 지금 5년 평균 max 최소 지금 그 밑에 있고요. 그 중간에 있고요. 현재 지하 저장고에 저장되어 있는 거를 말씀드립니다. Working Natural Gas. 뭐 쿠션 가스는 포함을 되지 않은 거죠. 결국은 이거는 이제 공급이 될 만한 거를 말씀드리고, 그리고 수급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공급 공급 수요, 지금 공급이 수요보다 큰데 제 저장량은 양은 뭐 증가가 지금 안 되고 있다는 거죠, 많이. 예, 그럼 천연가스 공급과 수요 시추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supply만 보겠죠. 간단하게 보면 뭐 supply는 약간 조금 하락을 했고 지금 market production도 감소를 했고요. 현재 캐나다의 import는 약간 상승을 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rig수는 지난주에 비해서 소폭 감소를 했고요. 그리고 현재 보시면 residential commercial은 굉장히 지금 2주 연속 그 이상으로 지금 작년에 비해서 그리고 전주에 비해서 감소를 하고 있고 그리고 산업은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가 전력 수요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제 날씨가 덥기 때문에 전력 수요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 미국 소비량은 비슷합니다. 전주랑 작년에 비해서는 소폭으로 증가를 했고 결과적으로 이 파워 수요가 얼마나 덥냐 그로 인해서 천연가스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 그리고 멕시코도 현재 계속 60억 cubic feet 이상으로 수출이 되고 있고요. LNG도 거의 뭐 이제 94억 cubic feet로 계속 지금 유지가 되고 있고 수요는 이제 전주에 비해 다 소폭 증가했다. 예, 그러면 이제 결론입니다. 박스권에서 거래가 됐는데 이제 날씨로 탈출할 가능성이 이제 나와야겠죠. 이번 주, 다음 주에. 6월 14일 같은 경우는 이제 TETCO 파이프라인으로 인해서 일시적으로 뚫었다 조금 다시 그냥 다시 또 하방으로 훅 내려간 다음에 박스권에서 유지가 됐고 그건 날씨가 아니었고요. 그리고 재고량의 기록 방법이 전환이 됐기 때문에 약간 이러면 좀 반칙이죠. 반칙은 아니고 변칙적인 거죠. 굉장히 회계 장부를 이제 cooking한 거랑 약간 비슷한 약간 좀 사기성이 있는. 그리고 6월 여름철 가격 상승 분위기, 이게 sentimental은 어쩔 수가 없고 그리고 원유도 지금 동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연준을 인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만회하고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생산량은 하루 920억 cubic feet에서 900 cubic feet로 하락했고 약 20억 큐빅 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LNG 수출은 1100 큐빅 피트로 상승이 됐고요. 그리고 천연가스 생산 소폭 하락했고 rig 활동수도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프라인 사태로 인해서 반짝 상승을 했다 다시 박스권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런 상태가 있고, 3불 20을 깨고 3불 40으로 가느냐 아니면 못 깨고 3불 내려서 2불 80으로 가느냐 이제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상황이 현재 여기가 비중이 높지만 이 비중이 낮다가 다시 이렇게 비중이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여름철 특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일기예보의 중요성이 이래서 더 중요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총 저장량 5년 평균 이하 계속 유지가 되고 있고, 그리고 서머 랠리를 또 지지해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TETCO 파이프라인 장기화가 되고, 그리고 그 와중에 유럽, 아시아, 그리고 멕시코 천연가스, LNG 수요가 증가되면 가격이 상승합니다. 물론 남미도 지금 수입을 하고 있습니다. 남미 같은 경우는 지금 남반구에 있기 때문에 겨울에 해당이 되죠. 천연가스가 여름보다 겨울에 더 많이 수요가 있다는 걸 아실 거니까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날씨로 인해서 여름철 총 전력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90에서 120도가 다음 주나 이번 주에 이제 일어날 거라고 지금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잘 관찰하시고 잘 거래를 하실 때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예, 그럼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댓글, 공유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무더위 조심하시고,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매매하실 때 조심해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